네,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저희가 attach까지 페이지를 만들고 이제 좌측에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이렇게 붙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상태인지 확인하는 액션까지 만들어 봤는데요. 저희가 이번에는 사업자 번호를 이제 입력을 할 수 있는 이제 사업자 상태 조회라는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는 액션을 저희가 만들어 볼 거예요. 좌측에 있는 이제 홈택스에서 사업자 상태 조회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메뉴 버튼 눌러보고 여기서 증명 등록 신청 이걸 눌러주시고 쭉 밑으로 내려보면은 이 사업자 등록 신청 정정 휴 폐업이 있는데 이쪽에 사업자 상태 조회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할 거고 메인 페이지에서 이쪽까지 저희가 이동을 하는 거를 해볼 건데 new 눌러주셔서 메뉴 이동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왜 사업자 등록 상태 조회 페이지로 이동이 아니라 메뉴 이동이라는 이름으로 했는지 저희가 만들어 보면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액션을 만들고 나서 이제 attach라는 거를 항상 체크를 해줘야 된다 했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페이지를 이렇게 가져와서 create a reference to existing page 선택해 주시고 attach 해주세요. 그래서 attach를 이렇게 먼저 놔주시고 그런 다음에 저희가 navigate를 하나 놔볼게요. 그래서 얘는 메뉴 이동 이렇게 바꿔주시고 저희가 이쪽 홈택스 실습 object element를 이렇게 가져다 보면은 이쪽에 navigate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navigate가 뭐냐라고 하면은 이쪽에 URL address를 주게 되면은 해당 어드레스로 이동을 하게 되는 이제 액션이에요. navigate 액션인데 그래서 저희가 아까 메인 페이지에서 일단 OK를 눌러보고 다시 메인 페이지에서 이 메뉴 버튼 누르고 증명 등록 신청 누르고 그 다음에 쭉 내려서 사업자 등록 신청 휴 폐업 밑에 있는 사업자 상태 조회 이거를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러한 방식으로 해도 되는데 이렇게 URL을 넣어서 하면 장점이 이제 나중에 이 메뉴 버튼을 눌렀는데 이 메뉴 버튼의 이제 양식이나 이제 위치나 뭐 이런 증명등록 신청 이런 버튼이라든지 이런 게 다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애초에 이 URL을 넣어서 이 URL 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게 선택을 하면은 되겠죠. 그리고 이 URL을 만약에 이 오브젝트의 인풋 값으로 받게 된다면은 이 사업자 등록 상태 조회뿐만이 아니라 이 메뉴에 있는 모든 페이지로 이동을 손쉽게 인풋 값만 바꿔주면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저희가 로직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보셨던 이 사업자 등록 상태 조회 페이지로 와주시고 이 해당 URL을 복사를 해볼게요. 그럼 복사를 한 상태에서 아까 그 메뉴 이동 내비게이트 스테이지를 열어주시고 이쪽 밑에 있는 어드레스를 저희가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 메뉴 이동해서 텍스트 쪽에다가 add new as child라 해서 새로운 변수 만들어주고 property 눌러서 얘는 URL 이라는 이름으로 변수를 만들어주고 initial value에다가 control V 아까 복사했던 값 이런 식으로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URL을 이쪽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링크로 이렇게 한번 이어져 보도록 해볼게요. 그래서 메인 페이지로 가주시고 start stage에다가 set next stage 해주시고 step over나 F10 버튼 눌러서 진행을 해볼게요. 그래서 attach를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안 되어 있으면 attach를 하고요. 아까 이쪽이 launch였는데 지금 detach로 바뀌었으니 지금 attach가 된 상태고 메뉴 이동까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지금 뒤에 다른 것도 켜놔가지고 근데 다시 해볼게요. 메뉴 이동 됐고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URL이 저희가 이 홈택스 전체 메뉴 중에서 뭐 원하는 URL을 넣어주게 되면은 해당 메뉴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공통 object가 될 수 있겠죠. 공통 object고 인풋 값에 따라 원하는 메뉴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저희가 Process Studio에서 이 Object Studio 쪽으로 URL을 넣어줘야 돼요. 그럼 인풋 값으로 넣어줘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start stage를 더블 클릭해 보세요. 그런 다음에 저희가 이동하고 싶은 메뉴의 URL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인풋의 탭에서 add를 누르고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URL을 name을 URL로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description을 이동하고 싶은 페이지의 URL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텍스트 타입으로 해주시고 저희가 어디다가 보관을 할 건지는 아까 생성했던 이 URL이라는 변수에다가 매핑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OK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저희가 publish를 해볼게요. 지금 publish를 하고 저장까지 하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리셋 버튼 눌러주고 그래서 저희가 액션 stage를 가져와서 정상적으로 인풋 값이 보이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그래서 홈, 텍스, 실수 object 그래서 저희 메뉴 이동 아까 방금 만들었던 게 보이죠? Publish를 했으니까. 그러면은 지금 이 액션 property 저희가 object를 가져와서 활용하기 위해서 액션을 활용을 했는데 이 URL 아까 저희가 입력했던 게 보이죠? 그래서 이렇게 value에다가 아까 넣어줬던 이 경로를 한번 넣어줘 보도록 해볼게요. 앞뒤로 쌍따옴표 넣어주시고 오케이 해볼게요. 그래서 홈 갔다가 얘를 잠깐 여기다가 set next stage 해주시고 F10 한번 눌러보거나 step over 눌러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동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팝업이 뜨는 거는 이거를 잘 읽어보면 돼요. 그래서 저 find stage linked from stage 보면은 저희가 이렇게 항상 이렇게 링크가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에러가 나기 때문에 테스트 할 때는 링크를 안 넣어도 되는데 실제 저희가 로직에서는 링크를 넣어줘야겠죠. 그럼 저희가 나중에 이 방금 이 만든 이 액션을 활용하는 거를 저희가 프로세스 template에서 나중에 구현을 할 거고요. 그러면 이 액션들을 나중에 저희가 지금 여기서 만든 object들을 이런 식으로 액션으로 가져와서 프로세스 스튜디오에서 로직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또 여기서 좀 더 이제 나중에 추후에 다른 사람들이 이 object를 볼 때 알기 편하게 블럭을 하나 가져와서 이 블럭을 input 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 변수는 input으로 받는 변수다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 알려줄 수도 있고요. 이와 같은 색깔을 좀 이렇게 바꿔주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장해 주시고 메뉴 이동 액션 생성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주시고요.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해본 거는 attach라는 거를 새로 메뉴 이동 페이지에서 이렇게 attach 페이지를 만들어서 해당 이 오브젝트에 있는 attach 페이지를 참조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줬고, 제가 메뉴 이동을 할 때 뭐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들어가는 메뉴 이동을 로직을 만들으셔도 되는데 그거보다는 저희가 내비게이트 스테이지에서 최상단에 있는 element를 가져와서 액션을 navigate라는 걸 선택을 해서 이쪽 밑에 있는 인풋 값의 URL을 변수로 넣어주고 이 변수를 start stage에서 인풋 값으로 받아와서 URL을 넣어주는 거에 따라서 해당 페이지로 이동을 하는 로직을 만들어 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사업자 등록 상태 조회까지 이동을 했으니 이제 이쪽에다가 데이터를 입력을 하는 거를 저희가 한번 넣어 봐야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을 하는 로직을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